네, 안녕하세요. 2Ants의 서퍼입니다. 네, 오늘은 데니머 사이언티픽 3분기 실적 발표를 가져왔습니다. 일단 실적이 너무 짧아서 사실 내용이 별로 없었는데 그래도 좀 내용을 정리해왔고 제 생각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좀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번 실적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CEO가 바뀌어서 지금 임시 CEO, 신규 임시 CEO가 con call에 등장을 했어요. 그래서 이 임시 신규 CEO 같은 경우에는 4월에 일단 이사회에 있었던, 그러니까 여기 CEO가 있고 그 위에 이제 이사회가 있는데 이사회에 있었던 인물이 지금 임시 CEO로 와 있는 상황이고, 이 사람 같은 경우는 네이처웍스라는 바이오폴리머 기업 CEO로 5년 동안 근무하다가 왔습니다. 그래서 뭐 업계 기업이나 산업에 대한 전문성은 이미 보유한 그런 사람인 것 같고, 10월에 이제 임시 CEO를 합류하고 나서 직접적으로 이제 회사를 둘러봤겠죠. 회사를 둘러보면서 인력들이랑 기술 그리고 고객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DNMR 제품에 대해서 지속 가능성을 어떻게 실현하려고 하는지를 봤고, 그래서 본인은 이제 성공 가능성에 대한 확신이 강해졌다. 이제 뒷부분에도 좀 나오는데 이거는 좀 계속 많이 진행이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제가 예전부터 계속 숫자가 나와야 된다 했는데 이제 뒤에 나오겠지만 25년 2분기쯤부터는 숫자가 좀 찍혀 나올 것 같은데 이 숫자가 과연 얼마나 찍혀 나올지 그게 좀 핵심이어서 그걸 좀 볼 상황이고, 현재 이 임시 CEO 같은 경우에는 상임 CEO, 그러니까 앞으로 꾸준히 계속할 CEO를 찾는 과정 중에 있어서 계속 이제 후보자를 찾고 있다고 합니다. 뭐 이제 CEO 같은 C레벨들을 전담으로 면접 보는 뭐 그런 업체들을 통해서도 계속 보고 있고, 주변에 이제 후보자 또 내부 후보자들 통해까지 포함해서 광범위한 검색을 통해서 지금 어느 정도 좁혀진 것 같은데 자세하게 알려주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제 상업적인 부분 업데이트를 좀 많이 해줬는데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계속 해왔던 25년 2분기에 이제 풀 가동률에 들어간다는 그 프로젝트 계속 얘기를 해줬는데 이거 보는 여기서 좀 중요한 게 최종 고객의 단계적 확장에 따라 계속 진행하고 있고 25년 말까지 이 프로젝트에 대해서 이 고객은 25년 말까지 모든 플라스틱을 생분해성 및 바이오 기반으로 전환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해당 체인 내에 있는 모든 컨버터 파트너들을 초기 cutlery mold를 수령했고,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제 플라스틱 빨대 제공업체가 있겠죠. 플라스틱 빨대 제공, 이제 이게 QSR일 거고, 이 QSR한테 생산해주는 애들이 있어요. 빨대를 이제 PHA 빨대를 생산해주는 업체들이 있고, 이 PH 빨대한테 이제 원료를 제공하는 기업이 DNMR이죠. DNMR이 이제 이 원료를 제공해서 이 원료를 통해서 이 틀에다가 뭐 빨대 모양 틀이 있을 수도 있고 컵 모양 틀이 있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 틀에다가 생산 PHA 제품을 적용해서 이제 여기다 납품을 하는 건데, 얘네들의 cutlery mold, 이게 틀입니다. 틀을 수령을 했고 계속해서 추가적인 틀을 생산 중에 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틀을 만드는 데 있어서 이 돈이 들 텐데, 틀을 장비를 필요한데 돈이 들 텐데 이 장비에 대한 자금을 모두 최종 고객, 그러니까 이 QSR이 지원하고 있다. 그래서 이거는 어느 정도 고객의 의지가 있다는 것. 그러니까 사실 얘네가 돈을 투자해서 틀을 사야죠. 근데 얘네가 돈을 대주고 있고, 그래서 이 보유한 자금을 통해서 DNMR 원료를 사가지고 빨대를 제공하는 이런 프로세스에 있고, 사실 이건 좀 굉장히 좋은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얘네가 필요하니까 돈을 먼저 준 거고, 저는 이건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25년 2분기에 풀 가동 기준으로 연간 2천만 파운드의 cutlery용 레진과, 이건 뭐 식기도구죠. 그 다음에 300만 파운드의 cutlery wrapper용, 이거는 포장용 레진을 공급할 예정이다. 그래서 총 2,300만 파운드인데 제가 계산했을 때는 매출 기준으로 135 밀리언 정도 되거든요. 연간 135 밀리언 정도 되는데 현재 데니머 시가총액이 15 밀리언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큰 규모죠. 근데 중요한 건 지금 부채가 있으니까, 부채가 있어서 사실 시가총액이랑은 전혀 별다른 얘기인데, 저는 만약에 25년 2분기에 실제로 이 2,300만 파운드에 대한 매출이 이 정도 찍혀준다 그러면은 주식 훨씬 많이 올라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이거가 어떻게 찍혀 나올까 25년 2분기에 저는 이것만 지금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25만 파운드 이상의 주문을 받았으며 2,300만 기준으로 25만이면 엄청 작은 숫자죠. 뭐 10% 정도니까 10% 정도만 진행이 되고 있고, 납품 시작해서 25년 중반에 풀 가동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좀 그래도 긍정적이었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기업들 설명이 나오는데, 뭐 이글 베버리지는 계속 나왔던 기업이고, 이 기업 같은 경우에도 계속해서 PHA 기반 일회용 포크, 나이프, 스푼 제조하고 있고 PHA 시장이 준비되었음을 의미하고 있다. 그다음에 델타 카페, 이것도 계속 나왔던 얘기로 생분해성 캡슐 커피용 레진, 이거는 이제 EU에서 제한된 계속했던 얘기죠. 그다음에 윙컵도 기존 파란 빨대에서 이제 cutlery나 컵, 뚜껑으로 계속 확장하고 있다. 그 다음에 마스리글리의 스킬트 포장지도 뭐 이렇게 구체적인 예시 들면서 10월 시애틀에 있었던 미식 축구 경기에서 4만 개 이상의 생분해성 포장재로 등장했다. 그러니까 결론은 뭐 한 개의 기업이 한 개의 고객이 아니라 다양한 고객들이 지금 계속해서 PHA 제품을 수요하고 있고 공급하고 있다. 그리고 이 수요 공급에 들어가는 원료가 DNMR 거니까 사업이 계속 정상대로 흘러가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스타벅스의 컨버터 파트너 간의 재조정에 따른, 이건 이제 전 영상에도 나와 있는데, 일시적으로 매출에 부정적인 영향을 줬던 게 3분기로서 이슈는 끝났다고 판단하고, 중요한 건 스타벅스가 PHA 빨대 사업의 100%를 계속 유지하고 있다는 점, 이걸 얘기를 해줬고요. 그 다음에 레버리지 상태를 고려하여 부채 줄이고 추가 유동성을 제공하기 위해 다양한 거래와 메커니즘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건 좀 부정적인 얘기죠.
결국엔 지금 돈이 필요한데 돈은 결국 부채 아니면 뭐 자본 증자죠. 자본 증자를 해야 되는데 부채는 더 이상 너무 부담스러우니 자본 통해서 증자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일 것 같아요. 뭐 전환사채든 어떤 방법을 쓰든 결국에는 주주들 돈이 희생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인데 빨리 뭐 돈을 벌어야죠, 기업이 결국에는. 그래서 이제 숫자 쪽으로 보면은 매출이 감소했습니다. 그래서 스타벅스 2분기에서 3분기 동안 이 부정적인 요인이 계속 영향을 줬었고, 그다음에 요거에 대해서 한번 읽어보시면 좋은데 결론으로 좀 봐야 될 거는 여기서 기업에서도 얘기하고 있지만 이 풀 가동 시점까지는 유동성 관리 매우 세심하게 들어갈 거다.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파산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돈을 최대한 덜 쓰고 실제로 가동률이 다 올라갔을 경우 어느 정도의 마진율도 나오겠죠. 매출액과 마진율이 나올 테니까 그거 기반으로 돈을 벌면서 부채를 갚아 나가고 그 외에 이제 뭐 주가가 오를 수도 있겠죠. 그렇게 됐을 경우 뭐 전환사채를 어떻게 갚아낸다거나 그런 식을 통해서 좀 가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나와 있는 것도 보시면 비용 절감을 위해 지출 축소, 직원수 조정, 사업부 일시 중단. 뭐 이것도 꽤 큰 거죠. 지금 당장 돈 안 되는 사업부는 일단 중단해놓고 일단은 기업부터 살리자 이런 내용이고, 매출 채권이랑 수급 및 관리에 집중, 보유 재고 수준 줄이고 자본 프로젝트 지출 최적화 진행. 그러니까 어떻게든 돈 최대한 덜 쓰고 25년 2분기에 풀 가동될 때까지 버텨내겠다. 그리고 이때 어느 정도일지 모르겠어요. 마진이 매출액이랑 그걸 좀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그걸 통해서 어느 정도 수준이 될지를 해서 이때 valuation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뭐 다양한 거래 생각하고 있고, 제가 봤을 때는 이 지금 CAPEX 자금이 아주 소소하게 조금씩 유지되고 있는데 작지만 이거는 결국에는 베인브리지 greenfield 시설, 그러니까 지금 짓고 있는 공장이죠. 원래 지으려고 했던 DOE loan 통해서 지으려고 했던 공장을 포기하진 않은 것 같아요. 여기에도 어느 정도 CAPEX 자금이 들어가면서 어느 정도 현상 유지는 하고 있고, 그래서 여기 유지보수 지출 및 기타 자본 프로젝트에 관련된 약속을 지연하기 위함이다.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 두 번째 공장에 대해서 아예 포기하진 않았구나. 어느 정도 목숨줄은 살려놓은, 계속 생명줄은 붙여놓은 상황이고, 24년 연말 유동성 전망 제공하지 않음. 이것도 사실 이러면 안 되는 거죠. 그렇게 좋진 않은 건데 기업이 힘들다는 거죠. 그만큼 공개하기 힘들 만큼 상황이 그렇게 좋진 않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좀 생각 정리를 좀 해보면 사실 2분기 때 DOE 대기를 제가 좀 기다려 봐야 했는데 3분기 때는 DOE 얘기가 아예 없었어요. 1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건 좀 부정적이었어요. 왜 얘기를 안 해주지? 근데 문제는 Q&A도 이번에 없었거든요. 이번에는 그냥 신임 CEO가 얘기하고 그다음에 CFO 얘기하고 그냥 대화 내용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Q&A가 없어가지고 이 DOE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를 알 길이 없습니다. 이거 사실 좀 중요한데, 왜냐면 결국엔 자본 돈을 끌고 와야 돼서 되게 중요한 건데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좋지가 않고, 그 다음에 생각 정리를 한 걸 좀 보면은 어쨌든 25년 뭐 고객들의 수요가 계속 있고 계속 선적하고 있고 25년 중반에 풀 레이트를 달성하고 나면 정확히 매출이 얼마고 두 번째로 마진이 얼마인지 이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이걸 기반으로 보수적으로 valuation 계산해보고 부채 탕감까지 얼마나 걸리고 DOE가 언제까지 될 건지 이렇게 딱 세 가지 생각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DOE 얘기가 없었다는 게 좀 아쉽긴 한데 앞에 CAPEX 얘기를 좀 떠올려 보면 greenfield 공장을 버린 건 아니지 않나 라고 얘기가 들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안 좋습니다. 안 좋고 이제 임시 CEO가 지금 대행을 하고 있는데 일단 먼저 상임 CEO 와야죠. 상임 CEO가 들어와야 되고 그 다음에 25년 2분기 때 숫자가 얼마 찍혀올지, 매출과 마진이 얼마 찍혀올지 확인해보고 valuation 해보고 그 다음에 DOE 어떻게 되는지 진행해봐서 현재 부채 대비 부채를 언제까지 버틸 수 있는지 혹은 언제까지 갚아 나갈 수 있는지 이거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새 CEO 아니면은 25년 2분기까지는 딱히 투자자 입장에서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지금 계속 뭐 본다고 해도 새로운 정보나 뭐 그런 게 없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뭐 할 수 있는 게 딱히 없는 것 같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엄청 저렴하지 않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쵸, 시가총액으로만 보면은 맞긴 한데 부채 수준 따지면 사실 언제 파산해도 이상하지 않는 기업이기도 하고, 그리고 아직 증명된 사실이 없기 때문에 숫자로서 증명된 게 없기 때문에 그냥 뭐 이미 물리신 분들은 너무 많이 물리셔서 그냥 기다려야 될 것 같고, 새로 들어가신다는 거는 그건 좀 아니지 않나. 저라면 안 할 것 같은데, 네. 지금 좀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새 CEO가 오든 25년 2분기에 얼마의 숫자가 찍혀오든 혹은 4분기나 1분기에 어쨌든 가동률이 계속 올라갈 텐데 올라가는 거에 있어서 매출액과 마진이 어떻게 찍혀올지 이 부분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한 두세 분기는 조금 심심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동안에는 또 다른 종목들로 봐야겠죠. 네, 그럼 주주분들 화이팅 하시고 저도 화이팅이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